여러분 오늘 빼빼로 많이 받았습니까? 하나 받았어요. <laughs> 받은 건 하나인데 지갑에서 여섯 장이 나갔어요. 한 개 받았는데 그린라이트냐고요? 아는 형이 준 거라고? 진짜 잘해봐. 나는 진짜 응원해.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는 동성 커플? 괜찮다고 생각해. 사랑의 성별이 중요한가? 와, 그린라이트. <laughs> 경찰차 라이트. Red light. 음.
I'm gay.
섹시하면 성공? 아, 그럼 이미 성공한 거 아니에요? 아, 뭐야. 그냥 주고 싶다면 주고 싶다고 얘기를 해. 그냥 오케이 할게요, 수락. 열받네. 아니, 왜? 성공했잖아! 나 얼마나 지금 완전 우나 핫걸이잖아. 우나 핫걸. 어? 어디가 하시냐고요? 제 모든 것이 하시잖아요. 그냥 뜨겁다고. 우. <laughs> 유후. 유후. 아, 하지마. 그냥 때려쳐. 그냥 거절해. 실패할게요. 짜증나서 못해먹겠어. 그냥. 하지마. 때려쳐! 이럴 거면, 씨. 뭘 해야 돼, 내가. 진짜 속상해 죽겠다, 야. 섹시하잖아. 인정해, 안 해? 안 해? 안 한다고? 뭘 귀여운 걸로 어필해. 뭘 어필하는데 어필한 게 뭐가 있어. 아무것도 어필 안 했구만. 여러분, 근데 저는 진짜 귀여운 건 아니에요. 그렇다고 섹시한 건 솔직히 아니긴 한데, 그냥 약간 좀 시크? <laughs> 아, 진짜, 진짜 짜증나. 나한테만 이래.
뭐가 됐든 다 좋으면 그만큼 매력이 있다는 거겠지.
그쵸. 빨리 인정해주세요. 그 성공 눌러줘. 배경화면을 바꿔달라고요? 알았어요. 냐! 감사합니다. 얼마나 섹시해. 우, 나 할걸. 좀 더 보갈래?